그 상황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게 됐습니다. 어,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어, 다음은 어, 일제 에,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 어, 특별위원이신 김건기 어, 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건기 회장님, 네. 마이크 네, 켜주십시오. 네. 마이크 앞으로 당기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어, 저희 단체는 어, 서울 수도권 태평양 전쟁 유족 중앙회라는 단체이고요. 일제 피해 지원재단의 특별 김건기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먼 데서 어, 이렇게 바쁘신데도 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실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는 나이가 이제 팔십 대가 넘었습니다. 그러므로 첫째, 건강에 유의하셔야 할 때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셔서 우리 이 앞장서서 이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건강해야 일이 잘 풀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 제가 좀 말이 길지 모르겠으면서도 아까 서두에 저는 몇 번 본 것 같은데 박종희 비상대책위원장님께서 에, 말씀하시는 것을 심도 있게 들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어, 그 장덕판 목사님하고도 잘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 에, 그쪽에 하고 이쪽에 하고 갈라졌느냐 나눠졌느냐 어, 따로냐, 그러니까 그건 아직 아니다, 아, 이런 말씀을 대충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쪽에서는 제가 그 목사님 말씀을 들어볼 적에는 상당히 기분 나쁘고 언짢은 그러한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나 모든 게 하나가 돼야 하는데 매끄럽게 그렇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우리 일제 피해자들 단체들이 전국적으로 한 사십 개가 난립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들이 어, 다 해결하고 잘하겠다고 했지만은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잘 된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단 우리는 하나로 뭉쳐야 하는데 이 뭉친다는 게 보통 참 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장덕판 목사하고 아, 아주 맺고 끊어야 됩니다. 끊으면 끊고 어, 같이 하면 같이 하고 이렇게 해야 일이 바르지, 지지지분하게 나가면 서로 말싸움만 나오고 좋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끊을 건 끊고 할 건 해야 되지, 예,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어, 우리가 정말 제가 저희 아버지 백 일 때 끌려가서 어, 얼굴도 모릅니다. 어머니 다섯 살 때렸습니다. 저는 충남 당진입니다. 고향이 미국에서 팔십 년대부터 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양순임 회장이라는 그분 밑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것을 어, 참 하는 것을 볼 적에 좋은 점도 있었지만 좋지 못한 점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저는 일제 피해자의 그 첫 번에 그 단체장이라는 사람들이 일을 잘못한 겁니다. 예, 나는 그래도 그렇습니다. 몇 사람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 이 일을 잘했으면 이때까지 올 일이 없는데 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단체만 자꾸 생겨가지고 우스꽝스러운 말이죠. 예, 이런 피해자가 생기는 겁니다. 어, 심지어는 그 뭐 잘들 하시겠지만 뭐 다 좋습니다. 다 일하려고 잘하려고 해봤지만 재판한다고 돌아다니면서 이런 데 빙자해서 지방에 다니면서 노인네들 돈도 많이 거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체들을 어, 그 유족, 원 유족들이 신경을 안 씁니다. 이제 잘. 예. 그래서 우리 단체들이 이제 어, 오늘 이런 모든 한 맺힌 원한을 풀고 어, 이런 단체에서 앞으로 나가겠다 해서 이렇게 뭉쳤는데, 앞으로 그 장덕환 목사의 그 단체분들이라니까 거기에 잘 이게 융합해서 하나로 되든가 짜게 나아가든가, 예, 이렇게 해야 이것이 예, 좀 일이 잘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제일 먼저 이 특별법에 대해서 아, 지금 뭐 여러 가지로 다 말씀드리자면은 어, 시간이 없어 말씀을 못 드리고 중간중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특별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어, 우리 이사장님이 이 재단 심기선 이사장님이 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 예, 전부 각 단체들 얘기를 들어보고 우리를 반대하는 시민단체들 어디 그분이 계속 어, 돌아다니면서 각 도를 다 다니면서 어, 그 원한 매체 한을 다 들어보고 반대편도 들어보고 해서 여기에서 약 일 년 되도록 토론도 하고 별일을 다 해가지고서 특별법을 만들었는데, 저번에 어, 사월 이일 날 어, 회의를 하는데 이사장님하고 특별위원회 자문위원회 회의를 하는데, 어, 이사장님 말씀이 그겁니다. 특별법을 다 만들어 놨는데 지금 어디, 어디다 올리느냐? 어? 지금 국회가 내일 모레 국회에서 선거하는데, 그래서 여, 국회의원 선거가 끝난 다음에 어, 원구성이 되면은 그때 거기에 와서 어, 특별법을 올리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이사장님, 어, 우리가 지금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이십육 번째 저 우리 법을 올라갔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예, 여러 번. 이명숙 의원 같은 분은 세 번씩이나 올렸어도, 예, 또 문희상 의장, 국회의장이 마지막에 올렸어도 이게 통과가 안 되는 겁니다. 예, 이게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러면 무슨 나는 정부를 원망하는 사람이다. 이 정부가 잘못됐다. 아주 나쁜 놈들이라고 난 그러고 아주. 예, 첫째 정부가 잘못됐다고 봐요. 왜냐? 한일한테 돈을 일 원을 받든 이 원을 받든 받은 겁니다. 그 일본의 일관 타결 다 했다는 겁니다. 너희 나라 다 줬다. 재판도 했어요. 일 분 만에 끝났어요. 너희 나라 다 줬다. 어제 지금도 그 사람들은 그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주장이 뭡니까? 에, 개인 청구권은 살아있다. 국제적으로. 그러면 그거 무슨 말입니까? 한일협정 할 때 제일 먼저 인간의 목숨값을 가지고 어, 협정을 받아야 하는데 개인 청구권은 국제적으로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참 애매한, 그러면 국제법에서 보면 국제재판을 하더라도 나라에서 이것을 받아서 우리 문제를 풀어줘야 하는데 이때까지 그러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이래가지고서 어, 법을 통과를 못 시키는데 특별법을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질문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일, 좋은 수가 있다. 우리 에, 피해 유족분들이 백만 명 서명운동을 해라 겁니다. 백만 명 서명운동. 예, 서명운동 용지는 재단에다가 다 해놓을 테니까 이제 그걸 해놓으면은 각 단체장들이든지 개인이라든지 말이죠. 어떻게 개인이 받아간다면은 자기 가족씩 다 누구누구 딸 거 없어요. 아무나 다 서명운동을 받는 백만 명만 말이죠. 세워서 국회에서 올리면은 이 법이 통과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것을 예, 아무도 아무도 이렇게 하는 일이 없는데 이 지원재단 이사장이 처음에 와서 특별법을 지금, 지금 다 가지고 있대 올려서, 예, 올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어, 원구성이 국회의원 끝나고 원구성이 되려면 제가 볼 적에는 한 오월 말이나 오월 중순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이것은 원구성 하는 데는. 예. 그렇게 되면 그게 원구성에 따라서 금방 국회에서 우리 법이 먼저 통과시켜줄 일이 많이 옵니다. 솔직한 얘기가. 예. 그렇다 보면 저는 예, 이 법이 올해 통과만 돼도 예, 우리는 참 다행이다. 제 생각입니다. 이것은 올해만 법에 통과만 돼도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우리 회원들 엊그저께 여기 와서 회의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강조를 했고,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 나라가 잘못됐다는 게 뭐냐? 아니, 세월호나 이태원 사건이 우리하고 될 겁니까? 예? 세월호나 이태원 사건은 우리하고 하늘과 땅 차이인데 그 사람들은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여기 있는 걸 다 해서 그 사람 보상이 돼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이게 뭡니까? 우리 아버지 핏값을 받으다가 나라가 이렇게 발전됐는데 엊그저께 어, 위패식이라고 해가지고 부산 역사박물관에서 팔을 간, 참 기가 막혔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걸 보고. 이런 자리에 대통령이 와서 시원치.